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가르쳐 주자.
잘 봐봐.
응?
이걸 이렇게 뚜껑 열고 이렇게 하면 발릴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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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많이 더 크게 하면 안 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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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그래서 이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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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
어.
그래서 다시 안 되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정말 열리잖아.
응. 응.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안 보이지.
어, <laughs> 안 묻어.
이렇게 하면 큰 대로 여기 멀리 있어서 그냥 이렇게 안 깨져.
응. 안 깨져. 어, 바르는 것도 가르쳐 줘야 되는데.
하는 거는 아까 이렇게는 그냥 이렇게 방글방글 눌려서 그냥 그대로 되면 이러고 나온 거야.
응. 응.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온대.
응. 그거 발, 어, 발,
이렇게 온 거야.
어, 발라봐.
이걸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조금만 발라? 응.
이렇게 해주면 나 이렇게 해줘.
오, 근데 너무 조금만 발랐는데요? 서우는? 많이 많이 발라줘.
응.
우와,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음.